안녕하세요, 이태건입니다. 오늘 매매 복귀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일단 상한가가 나왔죠. 크게 먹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상은 좀 나왔고, 농우 바이오를 시간에 사서 아침에 일단 수익 내고 출발했습니다. 요즘 시간에 매매를 많이 하는데 이렇게 아침에 커트하고 좀 더 갔는데 거의 고가에 커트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엘엔에프랑 에코비엠을 봤는데 저는 엘엔에프가 더 강해서 에코비엠이 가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근데 엘엔에프가 좀 더 탄력은 좋았습니다. 아침부터 좀 봤고요. 예, 봐서 좀 팔았다가 다시 사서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좀 어려웠어요. 에코비엠 항상 어렵습니다. 한일사료가 상 가서 사조동아원 모아보자고 했습니다. 저가에서 좀 모았는데 많이 못 샀어요. 이렇게 좀 모아 갈리는데 안 내려와서 샀다가 컷하고 절반 남은 거는 매수가에 컷하고 다시 모았으면은 아마 오후장에 또 튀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스트는 제가 어제 삼백 원 계속 얘기해드렸는데 삼백 원을 정확하게 찍었죠. 그래서 아침에 여기 삼백 원 딱 찍고 바로 슈팅하더라고요. 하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가격은 왔다. 아침에 너무 정신이 없었죠. 종목이 너무 많아가지고 쌍방울 광림을 이때부터 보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원익 아이피에스를 보고 있다가 원익 아이피에스 샀죠. 전형적인 수급주였어요, 원익 아이피에스가. 그래서 잘 샀는데 좀 아쉬운 건 뭐냐면은 이때부터 잘 산 거거든요. 예, 잘 사고 잘 팔고 했는데 여기서 좀 바로 잡아갔어야 되는데 오늘 시장 판단을 제가 잘못했습니다. 지수가 맨날 올라가면 빠지니까 아, 오늘도 그냥 기다리면 빠지겠지 싶어서 내려오면 사야지 라고 했는데 오늘 장이 엄청 좋은 거죠. 제가 이때 느꼈다는 거죠. 그래서 아, 오늘 장이 안 빠지겠다, 지수가 안 빠지겠다, 오늘 장을 레버리지를 사도 되는 그런 느낌이라서 여기서 한번 다시 예, 주르륵 대놓고 살았습니다. 이게 주르륵 대놓고 사서 너무 많이 체결돼서 저는 좀 비중을 줄였다가 줄이면 안 되는데 또 비중 줄여가지고 그 나머지 들고 있다가 이제 수익 내고 예, 나왔습니다. 한 이 퍼센트 정도 수익 났다가 좀 밀려서 한 일 점 오 퍼센트 컷한 것 같네요. 내일도 원익 아이피에스는 한번 내려오면 오늘 가격이 정해져 있죠. 예, 이 가격이 사만 원 부근, 사만 한 이백 원 요 사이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보면 여기서 이제 사서 짧게 컷했죠. 튀면 무조건 패대기라서 스틸은 매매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선주랑 이제 원익이랑 이렇게 아침에 들고 있다가 커트했고, 제가 매번 엔진을 보는데 계속 매매하기가 어려워서 한번 갈 듯 말 듯 갈 듯 말 듯 안 가가지고 앞으로 매매를 좀 안 할 생각도 있습니다. 이때 쌍방울 샀어야 했나, 아홉 시 오십사 분이죠. 이때 약간 종목을 내가 잘못 보고 있나 싶은 생각이 드는 게 스틸이 아닌 것 같은 거죠. 이때부터 올라가는 폼을 보니까 이쪽은 아닌 것 같다, 스틸이 아니라 쌍방울 쪽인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제가 차트도 보여드렸어요. 쌍방울 차트를 보여드리고 현대사료 차트를 보여드렸죠. 이런 느낌이라는 거죠. 느낌은 이런 느낌이다. 갈 수도 있다. 그 상한가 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뉴스에 따라서 계속 바뀌니까 좀 매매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열 시 이십삼 분에 어, 상 가는지나 보자, 이런 말씀 좀 드렸죠. 그러니까 이때 항상 상 가기 전에 상 갈 것 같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다른 건 제가 뭐 상간에 만에 이런 얘기를 안 했죠. 자, 디엔씨는 이제 상 가려고 전화 봅니다. 열 시 삼십오 분이죠. 예, 여기서 이제 또 튀었길래, 아, 상 가려고 저런 것 같다. 그래서 상 갔죠. 상 갔는데 그 뉴스가 있다는 거죠. 아, 뉴스가 있다. 원래는 이제 이때 밀려야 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이렇게 밀려야 되는데 튀었다는 거죠. 보니까 뉴스가 있다. 가치를 일 조 측정했다. 이런 뉴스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이거는 개인들 한번 최고가에 물리게 하겠다는 뜻으로 봤습니다. 뉴스가 너무 자극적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뉴스 낸 기자가 있는데, 예, 뭐, 뭐 때문에 냈는지 모르겠지만 뭔가 좀 의심스럽다. 예. 지금 이제 시가총액보다 두 배 정도 측정을 했다라고 이제 그런 엄청 자극적인 뉴스를 냈다는 거죠. 그러면은 개인들의 입장에서 어떻습니까? 와, 이거 디앤씨미디어 실적도 좋은데, 어, 가치 측정을 지금 사천억인데 일 조로 했대. 그러면 이거 지금 사만 원이지만 뭐 칠, 팔만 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으로 매수를 한다는 거죠. 일반적인 개인들이. 예. 그런 걸 유도했다는 거죠. 뉴스 자체가 그런 걸 너무 의도했다. 딱 봐도 이제 그런 느낌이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말씀들을 계속 드렸어요. 왠지 밀릴 것 같은 냄새 난다. 진하게 난다. 그죠? 그냥 나는 게 아니고 암, 엄청 진하게 난다는 거죠. 중기라도 비중을 줄여라. 이거 다시 모아가면 된다. 이런 뉴스였어요. 예. 사고 싶은 뉴스죠. 사고 싶을 때 팔아주면 딱 좋다. 이게 오늘 적중했습니다. 근데 결국에 이런 폭락이 나왔다. 근데 또다시 제가 생각해보면 거짓은 아니죠. 그래서 이거 디앤씨 미디어는 혹시라도 고가에 물린 분들 있다면은 이거 다시 한번 여기서 좀 잘 모아가면은 이건 저는 좋아 보입니다. 풍문에 대해서 부정은 했지만 아니 땡 굴뚝이 한 게 나을까? 저는 디앤씨미디어 장기 투자용으로 나쁘지 않다라고 보는 입장이라서 제가 유튜브 할 때부터, 이때부터 제가 장투용으로 계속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 저랑 같이 해서 좀 수익 많이 나신 분도 있는데, 그리고 제가 육만 원대에서는 팔라고 했어요. 예, 절반이라도 팔라고 했고, 너무 과하게 올랐으니까 정확하게 이제 매도 의견은 여기서 드렸고, 제가 잘 알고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저는 이게 카카오에 인수될 확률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은 완전 부정했죠. 내용이 사실이 아니다. 강하게 부정을 했지만 어차피 벌점 맞고 이것도 공시를 정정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냄새가 좀 난다는 겁니다. 뭔가 준비가 덜 됐는지 모르겠지만 디앤씨미디어 올해 한번 잘 살펴보세요. 포스코 인터라는 종목도 매매를 좀 했는데 일 퍼센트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간신히 뭐 일 퍼센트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제가 모아가려고 똑같아요. 여기서 계속 모아가려고 했는데 안 내려와서 그냥 위로 잡자고 했어요. 예, 줄을 그냥 호가 아래로 다 걸으라 했는데 예, 걸린 것만 가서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사면은 크게 안 밀리고 그냥 이렇게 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수급주들을 좀 매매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기하다가 한산이 칠월에 개봉합니다. 여름에 개봉하고 노량도 영화를 다 찍었습니다. 그래서 명량, 한산, 노량 이렇게 하는데, 한산은 주연 배우가 박해일이고 해서 좀 약해 보이고, 저는 노량이 좀 성공할 것 같아서 노량에 나오는 배우는 바로 김윤석 배우입니다. 그래서 김윤석 배우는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소속이죠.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영화도 노량대전 이 영화도 엄청 성공할 것 같고, 이 김윤석 배우도 믿을만하고, 또 스튜디오 산타는 한번 볼만하다고 했죠. 중장기까지는 아니고 어 이게 이제 엠앤에이 매물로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회사에서 인정을 했죠. 아, 우리 팔려고 한다 했기 때문에 그날 올라가고 밀렸는데 다시 올라갈 때가 좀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일단 들고 있고, 한번 오늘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수익권이거든요. 그래서 내일 한번 슈팅을 할지 좀 보고 있습니다. 그 슈팅하면은 좀 단발성으로 팔았다가 또 길게 보면서 노량 이 영화가 개봉할 즈음에 좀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가볍게 움직이지 않을까 싶어서 시가총액 천억이라서 그 전에 엠앤에이가 되면은 날아가겠지만, 장에 이제 계속 쌍방울밖에 이제 볼만한 게 없어서 쌍방울 계속 봤습니다. 매매를 좀 보면은 여기서 좀 다 팔았죠. 저가에 산 거는 여기서 다 팔고, 그다음에 여기서는 못 샀어요. 당연히 이제 더 급락할 줄 알고 안 샀고, 다시 돌파해서 올라오길래 사서 절반 컷하고 상한가 가서 좋아했는데 풀려서 컷하고 다시 사서 백만만 넘겼습니다. 예, 많이는 안 넘기고 상이니까 한 백만만 넘겨봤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또 상한가다. 요즘에 상한가 참 잘 나와요. 그리고 종목들이 지금 곡물주들 잘 가는데 저는 이 종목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차트도 이쁘죠. 차트도 이쁘고 뉴스 내용이 나쁘지 않아요. 곡물 대체할 수 있는 이런 아미노산을 개발했다, 생산한다, 이런 뉴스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는 거죠. 쌍방울 말고는 다른 거는 하다가는 여기 쌍방울 미만 하지 마라. 다 매도해야 된다. 쌍방울만 봐야 된다. 다른 거 하다가는 패대기 당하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막판에 자화전자가 너무 잘 올라가더라고요. 자화전자를 한번 사보자고 했어요. 두 시 사십오 분이죠. 저도 여러 번 다 말하고 삽니다. 예, 딱 사십오 분이죠. 자화나 다시 좀 살게요 해서 그때 사고, 예, 밀리니까 뭐 당연히 안 사겠죠. 예, 올라가면서 살려고 했는데 뭐 사기는 좀 애매해가지고 일단 사서 넘겼습니다. 이건 한 오백만 원 정도? 예, 넘긴 것 같고, 이게 시간이 밀리고 어제도 보면은 어제 제가 샀었죠. 샀는데 꼭 시간이 밀리고 보면 어떻습니까? 그래서 샀는데 시간이 <laughs> 밀리고 아침에 올라와서 또 좀 팔았는데, 이것도 이제 시간이 밀리고 내일 뭐 저가 주고 다시 가거나 막 이럴까봐. 그래서 어려운 종목이긴 한데, 오늘 올라간 거는 이제 뉴스가 좀 나왔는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겁니다. 공장 증설을 했고 그 이유가 애플 실사 이후에 했기 때문에 애플 관련해서 뭔가 공급 계약이든 뭐 애플카 뉴스든 뭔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한다는 거죠. 여기 보면 이렇게 적혀 있죠. 그래서 애플 폰에 공급을 하든 뭐 애플카가 되든 그래서 자화전자가 일단 좀 관심이 간다. 그래서 비에이치도 그런 걸로 엄청 올랐거든요. 그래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콘크리트 업체 뭐 파업하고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이 전체적인 시장에 문제를 줄 수 있습니다. 건설도 인프라 사업이라서 이 콘크리트 업체가 파업하면 모든 게 스탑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식시장 자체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뉴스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이 콘크리트 업체 파업이 빨리 끝나는 게 좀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크게 그런 거 없이 좀 끝났으면 싶네요. 그래서 오늘은 쌍방울은 뭐 큰 수익은 아니에요. 그냥 상한가 같다는 그런 정도고, 어, 원익 아이피에스 배팅을 좀 많이 못해서, 예, 많이 못 먹어서 좀 아쉬운 거고, 그래도 뭐 자화전자 같은 거 수익 나고 잔잔하게 오늘 또 수익 난 것 같습니다. 잔잔하게. 유가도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죠. 드디어 백이십 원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저가였는데 백 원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 이제 샀다가 여기 털고 다시 샀죠. 털고 다시 사고 있죠. 예, 또 털고 이렇게 해서 모아가서 유가 하락을 좀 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매일 카톡을 통해서 매매를 좀 하고 있고요. 같이 매매 참여하실 분들은 톡에 오셔서 보면 됩니다. 그래서 매일 상한가 한 개씩 나오는데 제가 상가는 느낌이 드는 거는 딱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중간에 등락이 너무 커서 저도 제대로 먹지는 못하지만 느낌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느낌 믿고 배팅해서 상한가 가면 좋겠지만 어, 제 느낌이 분명 틀릴 때가 옵니다. 지금까지는 안 틀렸지만. 그래서 그게 틀리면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아니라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나기 때문에 저도 배팅을 못하는 거죠. 매일 상한가 한 개씩 잘 나오니까 음, 장이 나쁘지 않은 것 같고, 특히나 오늘은 수급장이었기 때문에 더 좋았고, 내일도 좋은 장이 오면은 매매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